카운팅 삼, 이, 일, 영 한 다음에 일 대로 치신 분 초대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방금 말씀 지금 네 번 드렸잖아요. 하리님 듣고 계십니까?
더블, 사,
더블사 듣고 계십니까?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어우 정말. 자, 제 계정입니다. 스바, 건장, 빗잘가북, 도면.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스바 불주 아닙니다. 예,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악마 도면. 저희가 지금 강원아이티 코어, 스바 힐링 여행권 도면. 자, 여러분 할로윈 이바, 뭘봐 개새끼야라는 대화명을 갖고 있네. 너 먼저 족친다 내가.
더블,
더블시. 이해력이 딸린다고? 아예 잘 들으면 돼. 안 듣고 있었잖아 솔직히. 아, look at me, look at me now. 건장아 가자고. 나이스. 자, 출발지 바로 가버리기. 칠십 점째 어떻게 뽑았나요? 근데 다니엘 이벤트 할 때
십이, 랜드마크,
파이어
십,
십
블랙홀 발생,
블랙홀 발생
더블,
W. 맨날 마스크 쓰네. 네, 유튜브에 한번 마스크 쓰는 이유를 올려놨으니 확인해보세요.
더블,
뽀쪽 마스크. 야, 여러분들, 제가 오버워치 그때 핵 있는 영상이랑 일 대일 영상 올린 게 조회수가 육만이 넘어갔어. 그걸로 수익이 삼십육 달러 나왔거든요. 근데 그걸로 욕 존나 처먹고 있어요.
워터폴,
눈 감았다 떠서 유튜브 댓글 한번 확인하면, 와, 이 새끼 사람 새끼 맞나?
육,
와, 이 새끼 존나 못하네. 욕 존나 처먹고 있는데요. 근데 그 수익 엄청 많이 나더라, 오버워치.
My turn,
깜짝 놀랐네.
팔,
아, 무탈?
My turn,
그렇지.
십,
십, 까비 아깝소.
포춘 카드. 박나래를 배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식물원으로 떠납니다. 아, 수익 나오는데 싫어, 좋아요가 칠십육이고 싫어요가 팔십삼이었나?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잘한다고 올려놓은 것도 아니야. 아, 좋았어. 아이고, 불발이 바뀌었네. 아, 음. 실버에 천육백 점의 에임을 보여드립니다. 이러고 올렸는데, 근데도 그렇게 욕을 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My turn,
더블이. 그렇지. 네, 들어가세요.
이,
그렇지. 뭐야? 아, 호출권을 끼고 왔습니까? 잘 가보게다가. 나이스, 나이스.
My turn,
카드 못 찍고요. 칠십 퍼센트 맞나, 이거?
칠.
자, 칠. 잘 가보고 안 터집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그렇죠. 안 터지고.
지역을 원하는 지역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바로 출발지. 블랙홀 발생 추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팔,
펠. 우우우우우우.
팔,
글땅도 안 터지고. 야, 이거 왜 오늘 갑자기 또 쫙쫙 안 터지지? 문제가 있네. 문제가 있구만.
칠,
칠. 좋아! 좋아! <laughs> 자, 불프 나이스. 푸프 참교육. 아, 근데 이번에 팔 가지 말자. 왠지 터질 것 같아.
더블, 십이,
자, 더블 십이. 방송 오늘 며칠까지 합니까?
My turn,
오늘요? 오늘 늦게 켜가지고 길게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상황 봐야겠네. 방제 바꿔요.
십.
어, 그래, 깜빡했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자, 대도서관 먹어볼게요.
물줄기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원하는 지역은 당근 출발지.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사.
묵은 지역.
나이스!
나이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 블랙홀 발생. 칠.
칠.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어, 불발을 가만히 보니까 저 레오나르도가 내 땅에 쳐놨네.
더블, 팔,
저 자식. 도면 없니? 야, 천사카드 나오고요. 아, 도면 없네. 게이득 받네.
더블, 이,
따블이. 눈을 떠 이제 러쉬.
팔,
팔.
My turn.
자, 집니까? 제가 또 호출권을 키웁니다. 팔! 아! 육도 게이득. <laughs>
물줄기
어여와! 잘 가고. 자, 그 다음, 그 다음. 자, 다음 손님.
대박!
다음 손님. 잘 가고. 자, 속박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사일링 왜 터져, 저거. 야, 사장님 왜 저래요? 자, 이제 파산. 어? 자, 한 마리 찢어버리고요. 다 그다 보고요.
십.
사일링 터지면 뭐합니까? 위치가 작가트 위치인데. <laughs> 음, 음, 음. 어, 삼 라인 물줄기 위치 안 좋네. 자, 저는 자산이 지금 이 등입니다. 일 등 아까 도면, 노도면 여덟 배 게이득 봤죠? 얘는 뭐야? 잘가복 없죠? 아! 향수 옵션이 없나?
턴, 랜드마크
향수 옵션 이거에 없지.
앙삼모띠. 삼 권을 일단 때리지 말게요.
오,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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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대박. 어, 렉 걸리지 마. 아유, 자꾸 렉 걸리냐.
구,
대학 가기보다 힘들다고? 이리 오너라 이놈의 세상아.
턴.
십일 각 십일. 그렇지. 잘 가보고 한번 가보자고.
특수 기능을 틀기.
잘 가.
박람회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잘 가. 안 가? 안 가네? 아, 아하이.
육.
아하이. 다시 다시 태양 위로.
블랙홀 발생.
브리콜 발생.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십일,
십일. 그래, 글로 갔으면 됐지 뭐. 그래, 지금이라도 가서 좋다잉. 비방에 천칠칠십 퍼센트 좋나요? 그럼요. 나이스죠.
구,
Q. 야, 도면에 칠십, 천칠십 붙어있으면 여러분들 진짜 나이스하지 않겠습니까?
물줄기 틀기.
요즘 도면 거의 맨날 끼니까 사 인 전에. 까비 아깝소.
더블, 이,
더블 천칠칠십은 어디에 달려도 좋지 않음? 그래도 그나마 그 빨딱이나 그런 것보다는 그런 것보다는
대박!
내 땅에 빠졌지 껴버렸죠.
더블, 이,
당신 천카 내가 존나 찢어버렸죠.
물줄기 틀기. 말탄.
팔딱에 칠십 천치 나왔다고?
칠. 포춘 카드. 박람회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사실이었구만.
육,
빨딱 끼고 삼 권 하세요. 어힐링의 더블 옵션이요? 어힐링 더블 헬렌이랑 괜찮을 것 같은데?
더블, 육,
W. 헤르메스 홀짝 나쁘지 않고요. 자, 육 가서 여러분들 마무리 가자고! 아, 끌땡! 컴온! 컴온!
대박!
자, 도면 터지고 향수 있습니까? 아, 수상빌라 이거. 야, 얘 투독각이네. 에헤, 어허.
나이스!
어이, 투독각 나오네 이거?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마이턴 발생.
자, 저는 일단은 사를 욕심을 내볼게요. 사. 그 다음에 불추 터져야 돼.
더블 사.
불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 막아줍시다.
십.
안 들었어.
물줄기 틀기.
백화점 하나 둘 건장아! 까비 아깝소. 잘가보기 있으니까 일단
칠.
가야돼! 가라! 가라! 매각이냐?
일 번.
하하, 좋습니다. 속박 나왔으면 까비긴데 개이득인데 까비 아깝고. 자, 십이면은 마무리인가요? 아이코. 아이고.
사.
사.
마이턴 선택하세요.
아이고. 아, 이거 여러분들 파산을 시켜요, 상남자답게? 그래요! 저는 상남자입니다.
물줄기 틀기.
그래요! 전 남자였어요. 저는 잘가복으로 파산을 시켜버리고 말 겁니다. 큰 그림 들어가나요? Bye! This is 카라소와. 오? 자, 깔끔하게 마무리. 아, 뭐 여러분들, 아, 뭐 적수가 없네요. 음.